이천오백 조 AC밀란 출발합니다. 밀란은 대인 수비와 태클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렌지 상총사 레이카르트 밤바, 민첩 밸런스가 올라가고 굴리트는 몸싸움 헤더가 올라갑니다. 반바스텐과 굴리트, 굴리트는 모먼트 오 카가 아니고 육 카입니다. 육 카를 구매하셨네요. 둘 다 스피드 나와주고 슈파워 중거리 백오십일 찍히는 굴리트, 패스도 잘하고 커브도 백사십오 찍히고 헤더 몸싸움도 황금만 찍히는 굴리트. 반바스텐도 능력치가 너무 좋죠. 근데 굴리트가 미쳤습니다. 굴리트를 많이 써볼게요. 반바스텐 오백십 조, 굴리트 천백육십 조. 윙어는 카카와 풀리식, 둘 다 스피드 빠르고 중거리 되고 이 두 명으로는 안 되는 플레이가 없죠. 그리고 몸싸움도 빨간맛 찍히는 두 명입니다. 스태미너 문제없고 커브랑 크로스도 좋죠. 당연히 카카 육십육 조, 풀리식 삼백 조 국카를 사용하셨고, 볼란치는 차라놀루와 레이카르트, 양발 차라놀루 스피드 빠르고 레이카르트도 스피드 빠르고 둘 다 중거리 되고 커브 되고 패스 능력치 좋고 수비력까지 나오는 두 명입니다. 중원 싸움은 든든 하겠네요. 차라놀루 이백십이 조, 레이카르트 육십이 조. 센터백은 테오와 말디니, 테오 국카를 가셨습니다. 스피드도 좋고 중거리까지 되는 테오, 말디니도 스피드 너무 빠르죠. 커브도 나와서 감아차기가 되는 테오, 패스도 잘 뿌릴 거고 두 명 쓰면은 수비 걱정은 없다. 테오 백사십오 조, 말디니 삼십육 조. 풀백은 로드리게스 십 카, 칼라브리아는 구 카 사용하셨습니다. 스피드가 엄청 빠르진 않아도 빨간맛 나와주고 크로스 커브가 상당히 좋은 로드리게스. 칼라브리아는 크로스나 커브 안 좋죠. 수비 능력치가 확실한 건 로드리게스. 로드리게스 이조 삼천억, 칼라브리아 삼조 이천억. 골키퍼는 페페 레이나. 페페 레이나 다 십삼 카 만드셨나요? 가격은 천구백억입니다. 전술은 공 뺏긴 직후 압박, 긴패스, 포메이션은 투톱, 반바스텐, 굴리트 두 명 다 뒷침, 윙어들은 항수, 풀백은 아무것도 안 걸었습니다. 굴리트 수동침투 들어가, 들어가, 타이밍에 맞춰서 A크로스, 굴리트 뚝배기, 다시 사이드 열어주고 가운데 제트에스 퍼터 쳐주고 굴리트 수동침투 넣어주고 A크로스 헤더.
굴리트 달려버려. 큐브스터 써버려. 사이드 돌파 끝나버려. 드래그백. 밸런스 잡고 나와 나와. 왜 이렇게 서로 부딪히냐?
Me afloat, I felt like heaven. I found my bones and gave me comfort when I feel now you're gone. To the pain, I will go alone. If I fall, break my bones, I will scream.
에이. 살짝 굴려주고 파워슛? 상대 키커 나는 거 확인.
Cold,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C J Ike, now I gotta roll with ice. Cold, these brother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side, C J Ike, now I gotta roll with ice.
이천오백 조 밀란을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체감이 묵직묵직합니다. 근데 그 묵직함이 너무나 강력해가지고 몸싸움, 뭐 헤더 경합 웬만하면 다 이겨냅니다. 그리고 굴리트 육 카, 모먼트 육 카를 쓰셔서 중원 싸움이 말도 안 되고 굴리트 공을 안 뺏겨요. 뺏겨도 다시 가져오는 장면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굴리트는 끝판왕이었고 반바스텐도 체감은 안 나오는데 뭐 중거리, 박스 안 마무리, 헤더 플레이 너무나 좋았고 카카 빠르고 풀리식도 빠르고 둘 다 감아차기 되고 중원 싸움도 너무나 든든했고 뭐 약점이 크게 없었어요. 칼라브리아가 급여 십육짜리라서 걱정을 했는데 옆에 말디니가 너무나 잘 막아줬던 밀란이었습니다.
Agree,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